난리도 아니에요. 최, 최강화파래요, 오늘은.
너 어디 살지?
음, 이거는, 조금만, 어, 이거는, 이거는 방송 끝나고 뭐, 제 프라이버시가 달려있는데,
어? 와, 지역 어디 사냐고. 아, 아니, 니들이, 니가 뭐가, 어? 뭐가 있다고.
<laughs> 제가 뭐가 있다고요?
야, 멀티 어떻게 만들어?
어? 멀티요? 그냥 차, 내가, 제가, 아니, 장파님이 참가 누르, 그냥 발사 눌러서, 그냥 게임 참가 타면 돼요.
어. 아, 그래?
예.
어. 나 누른다.
예.
들어와. 와, 신난다. 오, 우주 대박인데. 내가 막 성, 성도 고르냐? 함성?
아니요, 아니요. 알파 버전이라서 약간 좀,
아, 아직도 알파야?
네, 알파예요. 마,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와, 도착했어요. 나도 도티님처럼 해봐야지. 여러분들, 도착했어요.
아이씨.
<laughs> 아니, 왜?
아이씨. <laughs> 그런 거 하지 마요. 이제 막 꿈에 나올 것 같아요.
와, 씨, 나도 그럴 수 있잖아.
아, 꿈에 나올 것 같아요. 하지 마요, 그런 거.
야, 빨리 와봐.
야, 이거 왜 로딩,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와, shit. Oh, shit. Oh, shit. Oh, shit. Oh, shit. 자.
어, 저, 하늘 보세요, 하늘. 저 와요. 하늘 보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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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저기 온다! 와, 뭐 어떤 오징어 같은 새끼가 오네?
<laughs>
어딨어? 아, 이거 온다, 온다. 오! 아, 뭐야, 너 아니잖아. K가 좋네.
아, 와, 이제, 이제 감, 이제 감, 이제 감.
어, 그래, K가 왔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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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닌데? 아닌데? 뭐지?
니건 뭐야?
잠시만요.
어, 어쨌건 날라가네?
아, 발사, 발사도 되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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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명 더 온다, 한 명 더 온다.
간다, 간다. 뭐야, 저 사람 뭐야?
어, 내, 내 시청자인가 봐.
어, 지금 갑니다.
빨리 와! 후후. 뭐 날라다니는 거 없나 봐. 어? 그렇지.
야, 뭐가, 뭐, 좀, 뭔가 좀 색, 다르지, 다르지 않아요, 뭔가?
어, 그러게.
야, 초록색.
야, 이제 지어보자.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뭐야. 아, 이런 거 하지 마, 이씨. <laughs> 아, 뭔데, 이게 뭔데?
응, 캐, 응, 캐 막장겠어?
아, 뭐냐고. 와, 바로 지옥으로 몰아넣네? 어? 야, 우리 여기서 뭐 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거 판 사람 누구야, 씨.
아! 아, 올려줘!
이거,
아, 올려줘요, 이거. 아, 파워가 없대.
어, 아, 저 오세요. 여기 초록색. 아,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어, 그래, 그래, 그래. 와, 싱크홀을 만들어버리네, 이씨. 야. 어, 저기 뭐가 좋나봐.
이제 여기서 뭐, 어, 따라오세요.
어.
따라오세요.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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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에, 에프 원 눌러, 에프 원. 일단 에프 원 눌러서 보세요, 에프 원.
어. 배치, 지형 파기, 이, 컨트롤, 알트, 컨트롤.
지형도 컨트롤.
이거, 이거를 팔면은, 이게 공작석이라고 하는 건데, 이걸 팔면은 tether를 만들 수가 있어요.
어. 어. 아니, 파워가 없는데 나는?
아, 이거 파워고, 예, 그, 기다려야 돼요. 어, 산소가 없는데? 오케이, 와보셈, 와보셈.
어, 됐다. 혼합, 혼합물 얻었는데, 혼합물?
예, 그게 혼합물, 예.
어, 산소 오십 퍼센트야. 야, 산소 막 늘리는 줄 같은 거 있던데?
아, 이거, 그게 tether예요, tether.
아.
Q키 눌러요, Q키.
Q 누른 다음에,
Q키 누르면은, 그, 옆으로 넘기는 거 있어요.
테더, 어. 테더 만들고. 그렇지. 테더 만들면 테더 배치. 최대한 멀리 하는 게 낫겠지?
예, 좀 멀리 하는 게 나아요.
테더 하나 더.
어, 저 공작석 저거 있네? 아니, 혼합물 저거 있네?
좋아, 좋아, 좋아.
이게, 아, 맞다. 이게 수지라고 하는 건데,
수지?
예, 미스, 아, <clears throat>
아! 아!
아,
뭐, 미스 A요? 에? 아, 이 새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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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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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이 새끼 못하겠어, 방송! 아, 미스 A가 나와, 거기서.
이, 이, 수지로 뭘 만들 수 있더라?
야, 우리 빨리 그 자동차 같은 거 한번 만들어보자.
그 좀 많이, 동굴 있어요, 동굴. 좀 많이, 그거 만들려면 한 시간 정도 있어야 돼요.
동굴이 있다고? 와, 그것도 오래 걸리는 거야?
오래 걸려요.
어.
수지, 수지로 뭘 할 수 있더라? 어, 가- 다 까먹었네?
와! 야, 너밖에 우리가 여기 아는 사람이 없어.
아, K가드.
쟤 모를걸? 어, 야, 야, 나 테, 나 테더 많다. 야, 니들도 빨리 만들어, 테더. 씨, 나만 만들고 있어. 나 이제 없다, 테더. 어, 이거 캐보자. 이게 뭐지? 어, 수지 얻었어.
에, 그, 그걸로 뭘 만들 수 있지?
이걸 뭐 만들 수 있냐니, 이거 무슨 소리야.
어, 아, 잠깐만, 다 까먹었어, 씨.
아! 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동굴도 있대, 동굴.
예, 동굴에서 그, 뭐지? 그, 철, 철을 만들 수 있는데, 예, 알루미늄을 만들 수 있는데, 그걸로 자동차를 만드는 거예요.
철? 아니, 이거는 왜 이렇게 파워가 약해?
아, 그 파워, 파워가 따로 있어요, 이거.
아, 파워가 있어?
예.
어, 일단 기다려봐. 이거 좀 캐고.
아, 수지를 먹을 수 있더라.
아, 빨리 네이버 검색해.
어, 잠깐만.
와, 수지로 뭐 할 수 있는지도 모르네, 이씨. 어, 야, 이게 파워야?
예.
파워 좀 캐자. 파워 너무 없다. 와, 동굴 지린다잉.
어, 동굴에서 빨, <clears throat> 그 빨간색 있을 거예요, 빨간색.
아니, 우리가 봤어. 그 동굴.
아, 아, 그래요? 봤어요? 아, 동굴. 아, 판 거야. 아이씨.
어, 야, 뭔가 우리 우주 탐사하는 것 같다?
아, 이거 하다 보면 또 근데 마인크래프트랑 비슷해서.
어. 저 솔직히 마인크래프트 여러분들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씹노잼이었거든요?
아, 잠깐만.
일단 파워 좀 얻자.
아, 수, 여러분 수지를 뭐 할 수 있죠?
수지로 차 만들 수 있다는데?
네, 그러니까 차를 만들 수 있다고요?
응.
아닌데? 아니, 잠깐만. 아, 수지, 수지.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나? 테더로 해서. 뭘 만들었는데?
수지. 테더로 만든 다음에 뭘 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기억나, 기억나.
유도 표시 같은 거 만들고.
아, 아니야, 오셈, 오셈. 아, 오셈. 따라오세요.
어딨어, 너?
김티예요.
어, 어.
이거, 아보셈.
어디야?
아, 씨, 어리버리 엄청 깠네. 아이씨.
아, 진짜 너 군대 안, 안 갔지?
봐봐, 봐봐. 아, 존나 미필. <clears throat> 잠깐만. 이게, 이거 수지, 이거 수지 누르세요.
아, 존나 미필이네, 진짜. 어.
네, 하시면 돼요.
아, 이게 뭐 늘어나는 거야?
이거, 어, 보세요, 보세요. 수지 두 개 있죠?
어, 어.
껴요? 이제 만들 수 있어요.
어? 우와, 뭐야?
아! 씨.
와, 개, 아, 꼈잖아! 아!
여기, 여기 이키 눌러, 이키, 이키.
이게 눌렀어. 아!
어, 뭐야.
와, 이 새끼 진짜 제대로 안 만드네.
음, 알파야.
아, 꼈다고!
아, 이거 바라가 해봐, 바라가, 바라가면 돼.
<laughs> 아, 나봐. 바닥에 좀 파자. 아, 안 파줘! 아, 다시 이거 못해?
됐다. 어, 뭐야.
아니, 나 못, 못, 못 들어간다고.
꺼내주세요, 해봐요.
어?
꺼내주세요, 해봐요.
아, 꺼내주세요.
꺼내주세요.
아, 꺼내주세요.
<laughs>
<laughs> 아, 꺼내달라고요.
왜 안 되지? 뭐지?
와, 이 새끼 이것도 못 꺼내네.
아, 이거 어떻게 꺼내, 이거를.
이거 해제시켜봐, 이거.
해, 해제 못해요, 이거.
아!
어, 아스트로니아 방송 망했고, 아, 잠깐만.
<laughs> 야! 아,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 K가든이 뭐 못해요, 이거? 못했다.
아하.
네. 안 됐어? 저, 어저께 계속 누르고 막 이렇게 발악하면 돼.
잠깐만, 나 너무.
어, 되, 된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된 거 아니?
아, 진짜 파괴시켜봐, 이거. 뭐, 못 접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 안 되는데, 이거? 어, 되지 않음? 아, 천천히, 천천히. 막, Q키, E키 다 눌러서.
뭐야, 뭐. 잠깐만. 더 들어가는 기분이야. 어?
뭐지? 왜 안 되지?
아. <laughs>
응, 응, 아스트로니아 방송 망했고요.
야! 아니다. 야, 그걸 올려봐. 날 탑으로 싸워가지고 이렇게 위로 쭉 올리는 거야.
올, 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해봐.
응, 안 돼.
아, 진짜 존망 게임이네?
이게 아팔 버전이라서,
어, 됐다, 됐다, 됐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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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게 저예요, 이게. 방송, 방송 분야 확보.
와, 씨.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걸로 이제 차량실도 만들 수 있고,
야, 알루미늄을 그럼, 그럼 갖고 와야 되네?
빨간색 있죠. 빨간색 좀 기다려, 기다리는 게 있는데, 예. 알루미늄 두 개로 만들 수 있어요. 자동차. 일단 동굴, 예, 동굴을 찾아요, 동굴.
야, 알루미늄 빨리 갖고 가자. 동굴. 야, 그러면 텐더로 좀 이용해서 저쪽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좀 멀리 가야 돼요.
야, 텐더 좀 만들어봐. 아, 텐더 있을걸?
맞, 예.
잠깐만.
아, 혼합물이 없네. 내가 지금 수지밖에 없어, 내가.
아, 수시하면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네.
그만해. 지금 수지 논란 있는 거 알아, 몰라?
에?
지금 수지 논란 있는 거 아냐고, 모르냐고.
음.
어허, 이 자식이, 이 자식이.
네, 은근 좋지 않, 아, 이거 좀, 좀 논란이 되겠고. 이게, 이게 파워, 이게 파워예요, 이게.
어디?
노란, 이게 이거, 이거. 저 보세요, 여기. 초록색.
어. 내가 혼합물을 좀 캐가지고 tether를 만든 다음에
시프트 누르면 점, 점프키예요. 아, 이렇게, 시프트 누르면은 그거.
그 스페이스바가 아니고? 아, 달리기.
빠르, 빨리, 이게 파워.
어.
이게 파워.
어, 어, 이거 캐면 뭐가 되는데?
그러니까 파워, 아, 아, 그, 이거는 해보면 알아요. 아스트리아는.
그럼 파워가 좀 차는 건가?
예, 차는 거고, 예, 가지고 있으면은, 그, 기존 파워 대신에 이 파워를 쓰게 돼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이건 뭐야?
그거는 뭐, 뭐 비밀 창고 같은 거. 거기, 거기서, 아, 뭐, 알, 예, 예, 그것도 파워고, 옆에 이거 동그라미 있잖아, 동그라미.
이거, 이거, 이것도 파워네? 어.
여기에 뭐, 알루미늄이 나올 수 있고 그런 거예요.
어, 한번 해보자. 아, 육이 나왔네.
어, 뭐야. 알루미늄 나왔네.
좋은 거야?
그 자동차 만, 만들 수 있죠. 한 개, 두 개 있으면은.
어, 그래? 나 육이 하나 있어.
여기는 그 나중에 뭐, 나중에 이렇게 여- 그거를 연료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아직 필요 없어요, 초반에.
어. 아니, 산소 좀 채우자.
동굴을 찾아야 돼, 동굴을.
그래, 그래, 그래. 자연동굴이지?
예, 자연동굴. 어, 저기 좀 파져 있는 데 있는데?
어, 가보자. 테러 이용해, 테러 이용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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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됐다. 주- 마, 찾았다, 찾았다.
어, 여기야! 좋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탐사해.
먼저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오케이, 좋아. 이 돌은 뭐야? 필요 없는 거야?
필요 없어.
어, 그래. 테더 이용해. 연결해, 연결해. 오. 이거 뭐, 파워들이 많구만. 어? 저 파란 색깔 뭐야?
저거, 저게 산소예요.
아, 산소.
아니, 그거는 캘 필요 없어요. 파워하고 산소는.
아, 그래?
네.
음.
아니, 이 동굴은 뭡니까, 근데?
와, 야, 이거 깊다.
어, <clears throat> 막, 막 들어가지 마요. 지금 이제 태도 없어요.
아, 어차피 여기 그 산소 있잖아.
있긴 있는데.
야, 여긴 산소하고 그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거 좀 없는 것 같은데?
무슨 색깔인데?
빨간, 빨간색이요. 빨간색이 동그라미. 길, 막대기 같은 거.
어허.
아니, 이거 잘못하면 죽을 수 있는데, 이거.
어, 산소, 산소, 산소. 산소, 씨. 산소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 산소 좀 먹어야겠다.
오케이. 음, 테더 좀 구해올게요.
그래, 그래, 그래.
와, 되게 신비롭다잉.
네, 뭐 하다 보면은 뭐,
아, 빨리, 알파 말고 빨리 그거 나와줘야 되는데. 어, 산소 많다잉? 야, 근데 없어!
없으면 다른 동굴을 찾아야 돼요.
어? 무슨 이상한 네모난 거 있는데 이건 뭐야?
네모난 거 뭐예요?
무슨 블럭 같은 거 있어. 방송 봐봐.
블럭? 있는 거? 아, 거, 아, 거기 나오, 나오세요. 거기, 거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별로.
동굴에.
아하, 씨. 좋았는데.
아니, 그, 그거, 그게 연구 재료예요, 그게. 연구소를 만들면은, 에, 그, 갖고 오세요. 그, 그냥 눌러서.
뭐?
네모난 거.
저, 뭐, 뭐, 뭐 갖고 오라고?
네모난 거, 그, 찾은 거.
어디 갖고 와?
그냥 누르면 돼요. 누르시면은 갖고 올 수 있어요.
안 갖고 와지는데?
그, 뭐, 파, 그, 뭐, 들, 들고 올리는 상태 말고 그냥 누르면은.
그니까.
응, 가져올 수 있는데?
안 되는데? 아스트로니어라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astroneer. 어, 안 되나봐. 가자. 어!
이제 다른,
산소가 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다. 산소 좀 먹어야지. 좋아, 좋아. 아, 첫 번째 동굴인데, 씨. 그래도 차를, 차 같은 거 한번 만들어 봐야 되는데?
예, 이게 차 만들 때는 이제 파워가 좀 많이 필요해요.
음. 호호호호. 나중에 진짜 이거 개발 많이 되면 좋겠다.
에이, 마인크래프트로 개발 많이 됐는데.
아니야, 마인크래프트까지는 안 될 것 같고. 그냥,
어, 혹시 몰라요. 마인크래프트도 좀, 좀 듣보잡 회사였는데.
아이, 마인크래프트 갖고는 안 되지.
그 노맨즈 스카이보다 낫자. 낫다.
아, 그건 진짜 쓰레기야.
<laughs> 노가다 게임.
<laughs> 재미도 없어, 그거는. 진짜. 심노잼 게임이지, 그거는.
아, 동굴이,
차 만들려고 지금 그, 알루미늄 그 캐고 있어요, 여러분들. 알루미늄 지금 찾고 있어요. 음. 이거는 유료 게임입니다, 유료 게임, 여러분들. 어! 드디어 테더가 여기까지 왔구만. 아, 테더 이거 아까운데, 여기다 두면? 아, 아니다.
예, 어, 맞다. 그, 수거, 수거하실 수도 있을걸요?
아, 수고할 수 있네. 아, 근데,
일단 연구, 연구부터 하자.
아니, 버려, 버려.
뭐,
드디어 동굴 나왔다. 다른 데 가자.
오, 뭐야.
와, 여러분들, 발, 별빛이 되게 이쁘네. 어? 이거 뭐 여자, 여자친구랑 딱 하기 좋은 게임 아닙니까? <laughs> 아니, 왜요?
<clears throat> 에? 뭐요?
아니, 왜,
아니, 뭐요, 많이 하네.
하... 어, 영, 이 연구가 안 되지?
다른 데로 가.
우주, 우주선을 놔보세요.
어? 어, 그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우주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뭐 찾았어?
아, 이거 연구가 방전밖에 안 되나?
응?
연구 이거, 아, 이거, 뭐 만드는 거.
나 좋은 거 갖고 왔어.
뭐요?
기다려봐. 나 지금 유기도 갖고, 아, 수지밖에 없네. 아씨.
아,
좋은 게 없네. 우리가 방을 잘못, 그, 방향을 잘못했나봐. 저기로 파야겠어.
일단 수지로 <clears throat> 우주선 확장, 확장합시다, 이거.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여기, 이거, 이거, 이거.
그걸로? 거기다가?
네, 여기 이거. 한번 누르고, 이제 누르지 마요, 누르지 마요. 이렇게. 이, 이거, 여기, 이거, 여기, 여기.
아, 여기다?
이거, 여기. 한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이거 홍산물 한 개 더 있어야 되는데? 오케이.
뭐, 뭐 만들게?
연구소부터 만들게요.
오, 보자.
이거 누르면은, 봐봐요, 연구소.
오, 이거 뭔데?
연구소. 그, 아, 그, 장판님 발견했지 네모난 거 있잖아요.
어.
아, 그걸로 연구할 수 있어요.
오. 이거, 이거는 뭐야, 근데?
뭐요?
연구를 어떻게 해? 아, 그거 갖고 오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네모난 거. 예, 갖고 와서, 예.
근데 그거 못, 못 집어!
아니, 집을, 근데 집을 수 있어요, 그거.
어? 그럴 리가 없는데?
아니, 다른 동 한번 찾아보죠.
그래, 그래, 그래. 테더 있어?
예, 있어요, 저는.
어, 연결해봐. 와, 여러분 좀 거대해졌죠? 어, 뭔가 좀 느낌이 있네? 어? 올려, 올려. 왠지 여긴 없을 것 같은데?
아우, 정말, 갔다, 갔다 볼게요, 잠깐만요.
뭐 있냐?
이게 동굴이 이게,
동굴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어? 파여져 있는데? 어? 동굴인가? 어, 동굴이다, 동굴이다, 동굴이다.
어디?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수지, 수지도 많다. 수지 캐가야지.
수지?
수지가 좋아요.
아.
아. 아.
음.
아니, 왜요? 오늘 아이유 장기하고 헤어졌다고 그 기사 뜨던데?
아, 예, 근데 어, 헤어질 거 알았어. 누가, 누가 결혼해. 아, 이 말은 좀 위험하다. 안 돼.
아니야. 아이유가 좀 아까웠어.
자기야 팬들 부들부들.
<laughs> 아니, 왜요? 에? 그럴 수도 있지.
네, 헤어지도. 아이유는 우리 모르는데, 뭐.
아,
와, 동굴 제대로 찾았다, 이거. 와보세요, 한번.
찾았다고?
네.
가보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갈게. 역시 잘했어. 어? 그런 것도 찾고. 와, 나 진짜 차 한번 돌아, 타고 돌아다니고 싶다. 좀 멀리까지 갈 수 있나?
네, 그걸 몰래 가, 몰래 갈 수 있어요, 그것도.
음, 좋아, 좋아.
아, 여기, 여기 분명히 뭐가 있을 거야. 어, 그 혼합물 있어요? 없네. 어, 뭐야, 뭐야.
고수라서 한마디 하는데 무작정 하시면 저 초기 때처럼 완전 망해요. 특히 멀티에서 못 모르고 하다가 튕기면 열 시간 한 거 바위 된다고?
예, 예, 그, 이거, 예, 이거 튕겨요.
저장은 어떻게 하는데?
예, 이거 저장하는 거는 그, 우주선, 우주선 타면 되는데. 어, 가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아, 음, 살려달라고 빌어봐요, 한번.
살려줘! 아, 살려줘, 야. 테더, 테더! 야, 여기 뭐 하이드란가 뭐가 있다.
예, 그, 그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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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요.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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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그, 여기 있어요, 그거. 그 뭐냐. 어, 동굴에 좀, 독같은, 독가스가 있거든요?
아!
그,
아, 미리 말해줬어야지.
아, 근데 이게, 바로, 바로 있을 줄 몰랐네.
<laughs>
아니, 이- 장발님이 떨어져서 죽었잖아요. 제, 제 잘못 아니지, 뭘, 이건.
아니, 아니, 이따가 미리 말해줬어야지.
아, 나, <laughs>
와, 나 죽으라고 그냥 만들어 놓은 거네.
뭐라는 거야, 씨.
와, 진짜.
일단 저거, 와보세요. 한번 와보세요. 설명해 드릴게요.
내 시체 있냐?
예, 시체는 있죠? 저기, 엑스포 시체인데 보세요.
어, 잠깐만, 잠깐만.
저게 있죠, 저거.
어,
초, 초- 초록색 저거.
어.
저게, 독가스가, 독가스를 발포하는 저기 식물인데,
어, 여기 갖고 왔어. 이거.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연구식물인데?
네, 저거를 잘 없애야 돼요. 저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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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까지 파서, 예, 있어요.
예, 어.
독가스 오잖아요? 피하면 돼요, 이제.
아니, 저 일단 시체 좀 먹고. 내 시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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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어디, 어디, 어디.
독가스 있잖아, 독가스. 독가스 있잖아요. 예. 아, 하나 살아있거든요? 네, 죽었어요, 이제.
어, 똑같이 뿌린다, 똑같이 뿌린다.
예, 독가스 뿌리는 거 있으면은, 땅바닥부터 팔면은, 예, 죽어요.
어씨.
어, 이제 어디로 갈까?
내 시체, 내 시체는 뺏어가야지.
예, 빼요, 이제 빼면 돼요. 누르, 누르시면 나와요, 가방. 어.
잠깐만. 이거 좀 옮기자. 좋아.
응. 다 잡은 거야, 걔는?
잡은 거예요. 그리고 밑에 이게, 이거 있거든요, 이거?
오,
이거? 이거 두 개 이거, 그 이게, 그 찾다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어, 어.
이런 게 그 연구하는 거예요.
이거 가져가야지.
이거, 이거는 뭐, 나중에 또 찾고 하면 찾, 찾고, 뭐,
그래, 가자, 일단.
이거, 이, 어, 이- 저건가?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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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건가? 아, 이거 아니구나.
뭐, 뭐 있는데?
이건가? 이건 숯인가?
아니, 아니.
뭐지?
그거.
뭐지?
하이드라 어쩌고라니까, 그거?
아, 하이드라진은 필요 없어요, 아직까지. 그, 이게 우주선을 만들어서 다른 행성으로 갈 수 있거든요?
오, 그래?
아, 다른, 다른 행성이라기보다는 다른 지역.
음. 더 가보자, 더 가보자.
빨간색인데, 어, 있다.
어?
저기다. 테, 테러 좀 마- 많이, 많이, 많이 있어요, 그텐데?
야, 저거 뭐야, 저거, 저거, 저 움직이는 거, 저거. 식물.
아, 저거 근데 저거는 뭐 공격하지 않아요. 괜찮아요.
가보자.
예.
오, 씨. 걔 더럽구만.
여기, 어, 여기 있네.
뭐?
여기 아까 뭐 빨간색 보였거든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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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 이거 있잖아요. 이거 빨간색, 이거.
아, 이거야?
이게, 이게 알루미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오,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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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챙겨버려, 다 챙겨버려.
예, laterite, 예.
어, 많이 챙겨가자. 야, 씨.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뭐야, 저기.
오! 떨어지면 무너져, 이제 저거.
와, 씨. 그냥 뒤지는 거네?
떨어지면 오만 원.
가자.
이제, 이제 몇 개 했지? 잠깐만 몇 개 계세요, 이거.
나?
네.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한, 그냥 한, 한 뭉, 뭉탱이 하나 있는데?
어, 한 개, 그 큐 누, 큐 누르시면 나와요, 큐 누르시면. 아, 네.
뭐야?
한, 한 개, 한 개 계시네, 한 개.
어, 한 개 있네.
이제 한번 차량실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가, 가보죠, 우주선에.
야, 그래도 여기까지 오는데 조금만 더 해보자.
네, 네.
저기도 있는 것 같은데?
저거는 하이드라진인 것 같은데?
이거 뭔데, 이거?
야, 그, 우주선 열려요.
아, 하이드라진이구나, 이거는.
네. 아, 이제 테더 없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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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돌아가, 돌아가자. 여기까지 왔으면 많이 온 거야.
뭐야.
좋아.
이거, 이것도, 아닌가? 이것도.
어, 어, 야, 야, 야.
어, 이거 똑같아.
야, 빨리 와!
예, 이거, 아까 그,
야, 저, 연구재료 하나씩 가져가자. 저기 뒤에 있는 거. 우리 뭐 하나 갖고 오지 않냐?
그 떨어졌어요, 또 아까 거기.
아. 가자, 가자.
어, 어,
챙겨갖고 와.
예.
음, 연구하러 갈게요. 마치 과학자가 된 듯한 기분이구만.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려고?
뭐, 어떻게 올라가지, 이거? 어,
조금씩 가자, 조금씩. 이렇게 계단 만들어서. 이렇게. 됐다, 됐다, 됐다.
어휴,
됐어.
이거.
와. 어, 야, 모래 폭풍 같은 거 오는 것 같은데?
예, 그거 숨어야 돼요, 그러면은.
어. 야, 폭풍 온다! 야, 뒤에 개 많이, 야, 저 뭐야?
이제, 이제 장판이 죽으시면 돼요.
야, 뒤에 봐봐! 어, 숨어! 숨어!
뭐, 날라오면은, 자, 이제 장판이 죽으시면 되고요.
난 여기 있겠어. <laughs> 어이씨, 폭풍 오잖아. 어, 야, 뭐 개 많이 날라와.
이게 날라오는 건가?
어, 이렇게 막 돌 같은 거 막 뒤지게 날아가는데? 어! <laughs> 어, 씨! 저거 맞으면 그냥 뒤지는 거 아니야.
네, 바로 뒤져요, 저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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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안쪽으로 들어와. 어, 어, 씨. 아, 진짜 이거 그거 같다. 어, 하.
이제 끝났을걸요? 네.
어, 끝난 것 같아, 끝난 것 같아. 가자. 끝난 것 같아, 끝난 것 같아. 아, 사람, 와, 지 혼자 살겠다고 말도 안 해주는 거 보소?
<laughs> 아, 아, 마- 말했어요.
어? 와, 이 새끼 쓰레기야. 와, 씨. 어. 일단, 차나 이런 거 한번 만들어보자. 개쩌는데. 육이랑 이렇게 있지. 야, 만들어봐. 어, 이거.
그, 잠깐만.
연구. 어, 우리 파워가 없대.
이 연구, 파워, 그 있잖아, 노란색. 그거 꽂으면 돼요, 옆에. 이거, 이런 거, 옆에 꽂으면은,
난 파워가 다 써버렸네?
오.
그리고, 뭐, 풍향계나 뭐 태양전지, 뭐, 호- 뭐 태양, 뭐, 태양광 그것도 만들 수 있고.
와, 뭐야.
여기서 나와요.
저 좋은 거. 어, 연료 응축기.
뭐야. 네, 그걸로 이제 우주선을,
어, 그래.
한 번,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이거. 우리 한 개 더 갖고 왔으니까.
이거 하자, 이거 만들자. 뭐 하고, 야, 우주선 만들자.
뭐야. 에이, 차량실, 차량실, 차량실.
화장실?
예, 예, 그, 이거.
어, 알루미늄 넣어봐.
아, 맞다. 이- 아, 재련소로 연구소를 만들어야 돼, 처음에.
아, 그러면 하나 더 만들어야 되네?
수지, 수지. 수지 하나 꼽아요, 저기.
어, 나 수지 없어.
아,
야, 수지 있는 사람!
아, 수지 많았는데? 방금?
수지 없어? 아씨. 약간 그 동굴에 수지 많지 않았어?
이제,
아닌가?
아, 수지 많았는데?
아씨, 수지 아까 개 많았는데?
그거 오리에 줬어요. 아, 그거, 우주선 발전할 때 샀구나. 아, 저기 있다, 수지.
찾아와, 찾아와. 여기 있어?
예.
어디?
예, 제가 찾았어요.
어, 그래?